삼촌만 찍을까요? 우리 애삼촌만.
아, 오.
생일 축하를 노래를 누가 불러요?
다 같이. 다 같이 부르지.
아까 연습하자 그러니까 연습도 안 하고. 응?
너 거기 앉아, 거기 앉으세요.
노래.
아니,
노래 노래 노래.
아유, 아버님도 앉아서 하신다고?
자, 나 여기 주목해 주시고 빨리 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앉으세요. 왜 그건 왜 수 있어? 앉아 계시죠.
아, 병 형님 일어나고 누님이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난리 났다.
자,
그걸 왜 그러냐?
아, 여기 여기 앉아. 이쪽에 앉아. 여기 여기 여기
자, 기념사진 촬영. 기념사진 촬영.
자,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빨리 길이야, 빨리 다 앉아.
자, 여기 앉으세요.
빨리.
자,
니들 앞에 앉아.
아, 젊은 애들은 앞에, 앞에.
그래. 앞에 앉아. 앞에 앉아. 애기들 앞에. 한비야 여기 앉아.
<laughs>
야, 야, 야.
어. 야. 예? 야, 멋지다. 자, 자, 찍습니다. 예. 하나, 둘에 찍습니다. 예. 하나, 둘에 찍어요. 예. 영원히 둘은 안 합니다. <laughs> 어, 한 번 더. 야, 멋지다.
하나, 둘.
야, 됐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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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딱 찍어야지.
그래, 하나 둘 해줘야지.
그래, 그렇지.
그 둘에 찍는다고 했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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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에 찍습니다. 자, 하나. 예, 둘에 찍을게, 하나. 오케이. <laughs>
에이, 하나, 하나, 둘, 셋, 딱 찍어야지.
마음에 안 든다.
아니, 됐어요.
<clears throat>
아니, 너 식구끼리 찍어라, 야야.
어.
그 기념이다, 너 식구끼리.
어.
빨리.
어, 그래.
우리 나와, 언니야, 나와, 빨리.
영태 엄마.
어.
언니야, 이쪽 나와.
아니야, 아니야. 먼저 형제 자매들, 형제 자매들이, 어.
아, 그래,
아니, 형제 자매들 먼저.
너 식구
아이, 아니, 형제 자매.
아니 아니 그건 먼저 먼저.
형제 자매들 먼저. 아,
자매들 먼저.
그래.
어.
형제 자매들.
형제 자매들 먼저 찍으래.
어, 사촌까지 다.
빨리.
고모님도
어, 사촌까지 다, 사촌까지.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사촌들도 다 들어가야 돼, 사촌들도.
또 영태 아빠.
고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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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모.
아이, 고모 할머니. 아이, 오, 아이, 아이. 고모, 아, 식구끼리 먼저 한번 찍으래요. 그 식구끼리.
어, 어. 사촌, 사촌들도 다 포함해야 돼. 들어가야 돼, 빨리. 아, 외삼촌 얼른 들어가.
너들 다 와.
아, 나 참. 어, 어, 어.
다 형제지 뭐 어디 와.
자, 아이고, 멋지다. 야, 제가 사진 찍으러 다녀본 중에서 제일 이쁜 그림이다, 오늘이. 이제, 하나, 둘. 자, 하나, 둘. 예, 하나, 둘. 자, 한 번 더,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자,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형제 자매들, 그 다음에 자녀분들, 자녀분,
영태 엄마 이리 와.
저 자녀 아닌데요?
자녀분들, 어?
며느리 이리 와. 며,
며, 며느리, 자녀분들, 어, 어.
며느리 여기 앉아.
딸은 어디 갔노?
잠깐 옆에 치워놔야겠다. 잠깐.
미리 어디 갔노?
미리 어디 갔노?
미리야! 빨리 와.
미리야.
미리 언니 나오고. 언니 필요 없어, 나와.
자, 한 번 더 가라.
일로 와.
어,
한비야 와.
한비, 아, 그래, 너 앉아.
어, 어,
그래.
찍어야 되나 우리도?
어.
어.
자,
너 식구 찍어야지.
자, 나도 들어가야 되잖아.
아니야, 됐어, 찍어.
아니, 나는 왜 안, 나도.
니 집에 갔어.
우와.
빨리 이쁘게 찍어서 오라.
네, 하나, 둘. 하나, 둘. 됐어.
며느리 최고 이쁘다.
아, 그럼 저는 언제 찍어요?
안 찍어. 안 찍어. 없어.
없어?
지나갔어. 지나갔어.
없어.
며느리 최고 최고 이쁘다. 최고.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외가, 외가, 오케이, 외가.
그렇지, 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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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가.
내가 뭐 식구
독고, 아이, 독고다이, 독고다이.
아니, 아니, 자, 놔봐, 놔봐. 아, 저, 여기 밑에 있지, 요거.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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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걸 눌러, 요걸 눌러, 요걸 누르면 찍히는 거야.
외가, 오케이, 어. 고모님도 계시네.
어, 외가 맞네.
하나, 둘, 카트?
어.
해야 되지.
어.
알겠습니다.
카트 안 하고 그냥 찍으면 돼.
만성무 무강하십시오.
예.
아이고 이쁘다.
Happy birthday to you.
한 번 더.
와, 이쁘다.
하나, 둘.
배추죠. 어, 드셔야 돼 빨리.
사랑합니다, 고모님.
아이고 참 재밌다.
그러게 엄청 재밌네.
그래.
진짜 재밌다.
빵칼 있었는데 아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앞으로
야, 이게 높아.
응.
높아.
야, 뭐 먹는다 야들아.
어? 그래서 바닥에 날
뭐 먹는데 바닥에다 놓고.
어, 바닥에 날.
왜 바닥에다 놔? 상을
상 상으로 상에서 먹으면 되죠. 상이 높나?
상이 높지. 그러니까네. 좀 소화되거나 일단 먹지 말라 체제노.
뭐 이런 차린 거 앉아놓고 또 뭐.
그래, 찌그리 하고 앉아서 먹다 보면은 뭐.
아, 탕을 왜 이렇게.
어.
아 여기 여기 아니 여기 길게 이렇게 놓지 뭐.
어.
아니 그냥 여기는 그러면 앉아서 드시라고 여기 가까이 가면 되지.
그래.
그렇지.
어, 여기 저 우리 어르신들은
응. 어.
앉아서
뭐 상 여기 두 개 붙이고 좀 앉아라.
그러니까 여기는 앉아서 드시고.
그래, 누나도 저 사.
아, 천천히 천천히.
어. 어.
오빠 앉고 저 언니 앉고
아, 그래?
예, 저, 저, 벗으라고 뭐 덥다.
여기 반주.
접시에다가 넣어야 돼.
간장은 없죠.
암제로 고민을 가가지고
아이고, 이 시대 자손들 참 훌륭하다 이래 보니까.
내가 이래 믿고 댕겨도 댕기지만은 나만이 댕기면 좋아지고 안 댕겨 안 댕기고.
그릇만 가져오면 돼?
아니야, 그러고 갖고 왔는데.
뭐 가져오라고?
안 갖고 왔대.
여관에 또 뭐 모임
숙모님, 정자 아시죠? 예, 숙모님. 외삼촌 옆으로 가시죠. 외숙모님. 우리 외숙모님. 이쁜 외숙모님.
아, 집사람도 이게 기저귀 디스크 때문에 목 디스크 때문에 어디
샀다는데
에, 만약에 이 영상을 수원에 있는 우리 누나가 보신다면 앞으로 우리 저기 친구분이 아니고 외숙모님입니다.
아직 영등포인가?
이제 구 이번에 어제 나갔고 이제 내일 모레나
심심하니까네 마트 나가더라고.
이야기 애짱하고 다 쓰세요.
오십 넘어라. 오십.
아니 저기 있어. 다 먹어야 돼. 하나씩 다 입에 넣어줘.
그러면 야야
딸기 먼저.
그만큼 했으면 어떡해?
우와, 이거 뭐예요?
그렇지, 하긴 그렇지. 그,
제가, 제가 오늘, 에, 이 사진으로 남기는 게 아니고 영상으로 남겼습니다. 이 영상이 필요하신 분은, 에, 저에게 전화번호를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없지? 음료수.
봐.
그러면 소주하고 음료수하고 또 뭐 사면 되나?
종이컵.
종이컵?
종이컵 많대.
아, 찍고 있어요, 찍고.
아까 딸 하나만 줘.
그러니까 어.
너, 너.
예.
잘 찍어줘야 돼.
그 카메라도 요즘 애들한테 줘야지. 휴대폰은 그, 그 나이 든 사람들 아, 휴대폰은 네.
응. 그렇지. 옷방, 옷방, 아니, 휴대폰은 지금 못 찍고 했다니까.
못 찍는다고?
네.
왜?
응?